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4년 7월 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8시 11분 지나고 있습니다. 뭐 오늘 굉장히 뭐 진짜 뭐 energetic, <laughs> exciting, dynamic이 제일 어울리겠네요. 다이내믹한 오늘 하루 정말 그 panic selling의 절정으로 몰아넣었던 오늘 하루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드문 폭락급 급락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제가 음모라고 적어놨는데 이건 뭐 저의 개인적인 말 그대로 음모입니다. 마운트 곡스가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채권자 상환을 시작했다라는 그 원문이 공개가 됐습니다. On July 5th, 2024, the rehabilitation trustee made repayments in Bitcoin and Bitcoin Cash to some of the rehabilitation creditors through a part of the designated cryptocurrency exchanges, etc., in accordance with the rehabilitation plan. 말 그대로 마운트 곡스가 채권자 상환을 시작했다라는 기사가 있었고, 알림이 있었고, 마운트 곡스 상환 물량 99% 매도 예상, 약세장으로 전환이 가능하다. 뭐 이런 기사가 있는가 하면, 독일 정부 추정주소 플로우 트레이더스에 3천만 달러에 상당하는 비트코인이 이체가 됐다. 또는 마운트 곡스 상환은 시장 흡수로 장기적인 영향이 덜할 것이다. 와 같은 여러 가지 독일과 마운트 곡스와 관련된 어떤 그러한 악재로 인해서 제가 언젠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주식과 암호화폐 시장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불확실성이라고 말씀드렸죠. 어떤 것이 생기든 생기지 않든 이 불확실성을 정말 싫어하고, 그 다음에 기대감, 어떤 것이 진짜 되든 안 되든 그 기대감에 올라간다. 불확실성에 떨어지고 그 다음에 기대감에 올라간다 라고 여러분께 이것은 투자에 있어서 암기의 영역이다. 우리는 개인 투자자들은 어쩔 수 없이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뭐 나쁘게 표현하면 세력에 휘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에 있는 것이다. 뭐 일단은 정보 격차도 우리가 따라잡을 수가 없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시드머니 재정적인 면도 따라갈 수가 없고, 말 그대로 진짜 어떤 먹이사슬로 치면 우리는 초식동물 또는 그 이하 수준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굉장히 약한 존재가 우리 같은 이 개인 투자자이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해야 될 것은 어떤 큰 움직임에 흔들리지 않으면서 나만의 멘탈을 잘 잡고 있으면서 그 다음에 조심스럽게 또 어떤 상황에서 또 현명한 투자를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잘 고민해야 되는, 정말 어떻게 표현하면 굉장히 힘든 네, 그런 위치에서 싸워야 되는, 그러면서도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네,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은 그냥 이렇게 쭉 달리기만 하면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지만 리얼리티, 현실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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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해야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에 다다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좀 말도 안 되는 그런 게임과 같은 그런 것이 바로 주식과 암호화폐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독일, 그 다음에 마운트곡스, FOMC, 뭐 FOMC는 차치한다고 하더라도 이 두 가지 악재가 하필이면 지금 이 타이밍에 동시에 터진다. 자, 동시에 터지면 비트코인은 끝났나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다행인 것은, 우리가 그나마 안심할 수 있는 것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안심할 수 있는 것은 비트코인 maximalist들이 굉장히 많다. 뭐 엘살바도르의 나이브 부켈레라든지 아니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와 같은 그러한 maximalist들이 많기 때문에 네, 계속 틈을 보면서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하는, 아니면 뭐 캐시우드 뭐 이런 분들이 있다는 거. 그리고 준제도권에 계속 진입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다. 가장 큰 것이 저는 올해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저는 블랙록 이야기를 하고 싶거든요. 블랙록이 비트코인을 1억 원으로 끌어올렸던 1차적으로 당연히 저는 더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비트코인 maximalist라든지 블랙록도 단순히 너댓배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이제 단기에 1억 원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블랙록의 입장에서는 신규 ETF 고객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저점이 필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단순하게 그냥 떨어뜨려서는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의 음모론입니다. 독일 이렇게 다 한꺼번에 끌어올린 게 아닌가? 그럴 가능성도 저는 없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께 가끔 말씀드리는 것처럼 블랙록과 같은 또는 JP 모건, 제이미 다이먼이 CEO로 있는 JP 모건 이런 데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런 자선단체가 아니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잖아요. 네, 굉장히 뭐 돈 앞이기 때문에, 그리고 수백억, 수천억, 수조 원을 굴리고 있기 때문에 매우 냉혈적입니다. 본인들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는. 네, 자본주의에 있어서 돈도 마찬가지 개념이겠지만, 그래서 블랙록의 어떤 보이지 않는 큰 그림일 가능성도 있어요. 네, 저는 그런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 독일 정부에서 파는 거, 뭐 그게 잘못된 건 아니죠. 예, 우리도 팔고 싶을 때 팔고 사고 싶을 때 사는 거기 때문에 그걸 뭐라고 하긴 좀 그런 것 같고, 제 생각에는요. 어떤 음모론적인 어떤 게 있을 가능성도 저는 배제하지 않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도 괜찮습니다. 블랙록이 충분히 설계했을 가능성도 있다. 저는 결론은 이렇게 내고 싶습니다. 이유가 어찌됐든지 간에, 지금 가격이 어찌됐든지 간에 리플의 시계는 가고 있다. 그리고 리플은 어쨌든 간에 소송의 어떤 막바지에 와 있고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이 명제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뭐 참고하시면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리플은 보시는 것처럼 특히 저희 회원분들이 더 잘 알아들으셨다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저는 공개방송에서도 말씀드리죠. 트리플이면은 일단은 무조건 손 대야 된다. 근데 뭐 쿼드러플이면 어떻게 되는지 네 가지 모두 다 매수 타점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그런 시점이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는 네, 이미 그 가격적인 면에서도 다 나오고 있고, 다행스럽게도 지금 네, 매수 자금이 하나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바닥을 탈피하려고 하는 RSI도 패닉 셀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신호를 보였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빠져나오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 비트코인까지 봐드리겠습니다. 이건 저희 회원분들에게는 집중적으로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공개방송에서는 오늘은 좀 중요한 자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딱 이 정도에서 살짝 회복하려고 하는, 일단은 기술적인 움직임의 모습은 그렇다. 네, 8천만 원으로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다. 자, 앞으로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네, 이것으로 끝날지 아니면 또 한번 몰아칠지 그거는 알 수 없으나, 중요한 것은 바닥을 맞추려고 노력하는 게임을 계속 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아까 뭐 제가 코인원 이야기 많이 말씀드리는데, 어떤 저점을 알 수 없다면 네, 지금부터 평단 맞춰가면서 조금씩 적립식이라고 하죠. 그렇게 매수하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네, 그러니까 조금 안정적으로 가고 싶으신 분들은 현물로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이 기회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제 저희 고량주 과정에서 뭐 2배 이상의 배율로 또 그렇게 공략해보는 그런 방법도 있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일기장에 그렇게 공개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굉장히 어제 오늘 변동폭이 굉장히 심했던 그런 포인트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까 제가 뭐 triple quadruple 이야기한 것처럼 그런 데를 잘 공략해서 저도 단타로 롱으로도 한번 잡아보고 그 다음에 숏으로도 한번 잡아보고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또 내고 있습니다. 네, 선물 거래 한번 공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저희 고량주 과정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하는 방법을 배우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코인원에서 4만원을 주는 이벤트 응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제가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그 영상에 적어놨으니까요.
나의 행복.
4만원 8월 16일 날 받아볼 수 있는 방법, 초대코드 입력해서 가입하시고 코인원입니다. 그 다음 이벤트 코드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거래까지 세 가지, 이거 세 가지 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4만원 현금입니다. 받아갈 수, 제가 드리는 게 아니라 코인원에서 주는 겁니다. 코인원을 거덜내자. 네, 한번 지금이 기회일까 아닐까 여러분께서 한번 장기적으로 잘 판단해 보십시오. 길게 봤을 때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그런 부분 잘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 리플의 시계는 서서히 끝을 가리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한번 그 결과도 아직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또 기다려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힘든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방송을 4년째 진행해 오면서 네, 힘든 구간들 굉장히 많았죠. 네, 이때도 그러니까 떨어질 때는 다 힘들죠. 그러니까 저는 그동안의 그림을 이제 이렇게 그려서 밑에가 기회다라고 말씀드렸지만 반대로 위를 그어보면 네, 그 밑에 반대급부에 해당되는 이런 때가 굉장히 힘든 때입니다. 예, 지금은 가장 힘든 그런 순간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진짜 오르면 내리고 내리면 오르고 그런 다양한 상황들이 펼쳐지는 것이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네, 저는 세상에서 쉽게 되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외람된 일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보다 또 연륜도 많고 나이도 많으신 분들도 많을 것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이 암호화폐판에 들어오면 내가 딱히 잘못한 건 없지만 그럼에도 세력들이 나를 그냥 코인 어린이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거기에서 이제 가장 큰 게 욕심. 그리고 아까 어떤 분, 제 욕심의 반대말이 뭘까요? 라고 했는데, 아까 무소유라고 했었죠. 어떤 분께서. 그것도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욕심의 반대는 무소유. 아무것도 근데 무소유보다는 조금 센 거 아니에요? <laughs> 욕심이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거니까. 만약에 무소유라면은 그냥 뭐 투자 굳이 할 필요 없잖아요. 적당한 느낌의 무소유? 그래서 제가 언제 저희 회원분들께는 제가 반소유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절반만 챙긴다 이 말이죠. 욕심과의 싸움, 끝없는 싸움. 예. 그리고 지금 당장에는 오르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또 분명히 기회가 있다는 거. 반대로 지금은 끝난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보면은 저게 또 기회였다는 거. 그리고 그런 것들을 우리는 파악하기 힘들지만 이렇게 제가 가장 즐겨 쓰는 네 가지 보조 지표입니다. 이 맨 밑에 있는 이것은 이제 공개 방송에서는 말씀드리기 힘든 또 저만의 또 그 저기거든요. 노하우니까 참고하시면 되는데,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점이 어떤 것인지 또 맞춰볼 수 있고, 네, 이렇게 한번 슬기롭게 같이 또 공개 방송에서도 함께 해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블랙록이 이 판을 망가뜨리겠습니까? 망가지는 걸 보고만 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블랙록에 왜 일경원을 운용을 하고 있는지는 저도 지금 모르겠죠. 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7천만 원 후반대니까 비트코인을 치면은 나중에 이제 얼마가 될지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까지 가봐야 돼요. 어쩔 수 없이 7월 4일, 2025년 7월 4일까지 가봐야 된다. 반감기가 1년 지난 다음에 가격이 진짜 가격이니까. 그리고 그 가격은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2013년, 2017년, 2021년 쭉쭉쭉 올라갔기 때문에 그 다음도 그렇게 될 확률이 매우 높죠. 매우 높죠. 또 이때를 향해서 가봐야겠죠. 그러면 또 알게 되겠죠.
힘든 싸움입니다. 이렇게 길게 본다는 것이 힘든 싸움이고, 그래서 이렇게 4년 주기로 누가 만들었는지, 뭐 나카모토 사토시라고 하지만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이 4년 텀으로 만든 게 아닌가? 예, 그런 것도 참 대단하고요. 예, 뭐라 해야 될까요? 개인 투자자의 그 욕심, 그 욕심을 이겨낸 사람만이 거머쥘 수 있는 그 최소한의 기간이 4년 텀이다. 근데 이제 우리에게 그나마 다행인 것은 그게 바로 내년이다. 2025년이 지나면 또 이제 2029년까지 기다려야 된다. 2029년에는 또 어마어마한 가격이 돼 있겠죠. 그때는 진짜 7자릿수 있잖아요. 충분히 될 수 있지 않나요? 7자릿수, 2029년, 5년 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운을 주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힘든 장이었는데요. 오늘 혹시 정말 좀 힘들었다, 야, 좀 그랬다, 그러신 분들은 소중한 경험 자산으로 꼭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정말 회복이 되고 그렇게 됐을 때, 그때 다시 되돌아봤을 때 정말 소중한 경험 자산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